보스라니. 오, 렉 걸려버린다. 그리고 예, 레벨이 올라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드디어 이제 예, 약간의 손해를 보겠네요. 어쨌든 다음 <clears throat> 스토리로 바로 가면 되죠. 성장 보너스 전투 보조 패키지라고 하네요. 95 전투 보전 패키지, 아이템 부활 스크롤, 인챈트 룬, 여러가지 룬들을 많이 줍니다. 일단 말 가서 까야 되는 건 똑같네요. 일단 그럼 노큐로 하고 다시 이제 스토리로 빠져볼까요? 스토리가 <clears throat> 예, 또 교황 나타났죠. 분명 인간이다. 납치해간 인간들을 노예로 써먹은 것이 분명하다. 예, 대가를 받고 있다. 마조에게 자비는 필요하지 않다. 축복만이 가득하길. 아, 마족의 땅이 맞는 건가? 정비 후 폐허로 진입한다. 예. <laughs> 모르바네로 놀러가자 그러네요. 말 그대로야. 속아 넘어간다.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생각한 고맙습니다. 영광입니다. 예. 명심하겠다라고 하고, 예, 스토리가 진행이, 예, 바로 전투 시작인가 보네요. 남겨진 폐허. 나중에 뭐 어떤 캐릭이 될지 모르지만 키우게 되는 캐릭은 이런 이제 서브 퀘스트도 다 깰 겁니다. 차례차례 깨면서 뭐 숨은 스토리 이런 것도 확인을 할 생각이고. 자, 빨리빨리 가서, 예. 예, 왠지 익숙하다 했더니 얘네가 그 궁수들이었네요. 아까 전에 그 보스 이름 듣고서 알았다는 것도 좀 대단하긴 한데.
대충 다 잡았는데 더 잡을 게 있을까요? 다시 이쪽으로 가서 <clears throat> 또 아까 전에 봤던 친구들을 잡아야 할 텐데 허공을 주시하고 있다. 예. 하늘에 뭐가 있을까요? 박박 긁어봐야죠. 이렇게. 아까도 한 마리가 숨어 있어가지고 좀 헤맸었으니까 그런 점에서 이 능력은 좋네요. 여러가지로 리스타가 이럴 땐 참 좋아요. 괴이한 눈동자가 하늘을 주시하고 있다. 대체 뭔지도 모르겠고 어쨌든 이것도 뭐 스토리와 관련 있겠죠? 하늘이라 피다는 게 좀 마음이 아프긴 한데 딱 거기까지. 얘는 뭔데 색깔이 다르냐? 그리고 인간한테는 약하다 그랬죠 아까. 뭔가 이것도 스토리하고 연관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넘겨짚어 보는데 글쎄 어떨까요 과연. 다 이렇게 됐고, 예, 두꺼비도 있네 여기. 몬스터 재활용 잘했는데요 여러가지 의미로. 아예 새로 디자인한 게 아니라 기존에 있는 거에다가 타락과 오염 같은 걸로 카오사 감염. 또 어딨니? 예, 감염 2단계, 단계도 올라가네요 점점. 또 내가 가야 될 길이 어디니? 이쪽인가? 이쪽이 맞긴 맞나? 아, 맞네요. 이쪽 길이 있네. 여기도 이제 카오사가 있겠죠가 아닌데? 여긴 아까 내가 온 길인데? 뭐냐? 아, 또 길을 잃었나요? 설마? 이제 와서? 어디 보자. 갈 수 있는 길이 어디 있나? 어디 보자. 이쪽 길은 저기 안에 뭐가 있네. 예, 이쪽 길이었나봐요. 아무래도. 어? 여기 개도 있네.
사람이 있으니까 뭐 개도 있다 이런 느낌이긴 한데, 저거 로체스트 그쪽에서 보는 그 개들이죠, 분명히. 나름 꽤 인상 깊었던 개들인데 그 개를 저렇게 만나네, 여기서. 익숙한 거는 좋아하지만 좀 낯설긴 낯서네. 이 정도로 낯설 줄은 몰랐는데. 일단은 됐죠. 일단 됐고. 니네가 왜 나와 여기서? 니네가 여기서 왜 나오니? 어디론가 이동됐죠 지금? 왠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뭔가가 예 라고 마가진이라는 게, 예, 이거 긁어내는 게 워낙 범위적이라 여러가지 유용한데요. 몬스터가 많아도 잘 쓸 수 있고 없어도 잘 쓸 수 있고. 이것도 열리는 문 오래간만에 해보고, 이쪽으로 또 이동해서, 예, 설마 이거 미로는 아니겠지? 미로 같은 건 안 좋아하는데 말이죠. 여기까지? 여기 이제 잡아야 되네. 잡을 수 있는 거 보니까 이제 다 잡았나? 다음 지역으로 다시 이동. 이거는 마을 같은데 말이죠. 그쵸? 어우야, 여기는 좀 아니네. 함정은 좀 제가 안 좋아합니다. 여러가지로. 함정은 좀 피하기가 좀 껄끄러워서 여러가지로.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고, 어디니 또 이쪽은 아닌 것 같고, 이 아래로 여기서 이제 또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아닌데? 여기 제가 좀 한 바퀴 돌았죠? 그러면 이쪽 길이 아니라고 봐야 되나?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문이 열리고, 다음 지역으로 또 이동. 지역 이동이 잦네요, 생각보다. 직선형 길은 아닌가 봐요. 빙글빙글 돌아가는? 누가 이렇게 자꾸 나눠놨지 이걸?
이제 보스가 떴는데 비레미아라니. 아이 아파라. 아이 아파라. 자, 그래서 보스 두드려 패고, 예. 이런 정도로 돌아주는 것만으로도 체력은 알아서 깎이니까. 예. 좀 많이 맞긴 했는데 <laughs> 어쨌든 깨면 다음 스토리는 볼 수 있죠. 이번엔 아이템 뭐 줄라나 얘네가. 좀 새로운 아이템? 받았던 거 위주로 됐네요. 그리고 뭐 펫은 잘 알아서 제 역할 해주니까 제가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뭐 새로 들어온 건 없나봐요. 아이템이 새로운 게 없죠 이쪽에. 그러면은 바로 다음 스토리로 넘어가면 되겠고, 애초에 알고 있지 않았습니까? 이 대가 없는 희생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으리라는 것을. 뭐 오해를 받거나 뭐 그런가 봐요. 영웅이 되어가는 과정일까요 이게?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예, 고난과 이런 것들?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어디로 가야 되니? 석상을 발견하였습니다. 마족도 신석상을 만드는군. 마종의 신, 인간의 모습이다. 이단의 신, 마조가 써있다. 마신 키홀? 에린의 증거도, 예. 플라윈, 다시 박탈할 것이다. 단장님 이러면서, 예, 키홀을 알아버렸네요. 이렇게. 여기 연말을 할 순 없다. 로나우님 창의력이 써서 왔습니다. 더 걸린 일은 없었나. 에린의 증거하는 것이 발견된 적이 있었다. 벤체너 관련이 있겠습니까? 예. 자율성이 있으니까 이렇게 가능한 거겠죠. 기사는 뭐 예로부터 그랬으니까, 예. 요청했다. 왜 그랬어? 걱정이 되었다. 몰라주죠. 아무도. 무지는 축복이다. 이 대가 없는 희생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으리라는 것을. 무엇을 더 고민합니까? 예. 주인공이니까.
스토리 분열을 완료했네요. 5만원 받았고, 차곡차곡 돈 쌓이는 게 또, 예, 잔재미긴 해요, 확실히. 이쪽으로 가서 또 올라가야 되네요. 어떻게? 점프해서 올라가고, 팽이치기라도 해보려고 하면은, 그 다음에 진행을 이쪽으로 하는데, 예, 오버킬이 확실히 90제 무기가 있어버리니까, 엄청 편하긴 편해요. 여러가지로. 여기서 설마 떨어져야 돼? 많이 아플 것 같은데 떨어지면. 왜 길이 있다고 대체? 아, 이리 가면 되는구나. 예, 이리로 가서 이리로 가면 좀 낙댐을 조금이라도 덜 받겠죠? 원래는 다 안 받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성격이 꽤 비슷해서. 야야야. 오, 용케 과하게 안 떨어졌네. 오, 여기 울리네요, 소리가. 여기 울림도 해놨네. 이렇게 가면은 또 얘네. 여기는, 예, 근육맨들이 많네. 아니면 종양이라 해야 되나, 얘네? 카오사 감염. 단계도 있으니까 이유가 있겠죠? 나중에. 여기 함정이야, 이게? 아, 이것도 올라가야 되는 함정이었네요. 다시 이것도 올라와주고, 혹시 모르니까 뒤에 애들도 잡아주도록 하죠. 혹시라도 뭐 나중에라도 저 때문에 문이 안 열리면은 마음이 아플 테니까 저도.
카우사 감염이다. 여기도 구멍이 있네요. 이렇게 희한한 구멍일세. 참 두꺼비 소리가 많이 나긴 많이 나는데, 여기도 카우사 2단계죠. 여기 작은 애도 있네. 미니미. 딱 약하진 않은데 그래도 일단 작은 애가 있고, 이쪽으로도 길이 이렇게 있고, 예, 보스인가요 이제? 늪지대 쪽? 오우야, 징그럽네. 많이 징그러운 녀석이 나오네요. 이렇게. 어우, 소름 끼친다. 생긴 게 조금 그런데 한번 팽이돌기로 한번 극복해보죠. 제가 확실히 세긴 센데 피하는데 일단 줄을 좀 두고. 어우야, 팽치 한번. 가 좀 많긴 많은데 뭐 그래도 레이드 몬스터는 아니니까 뭐 받을 수 있겠죠, 이래저래? 어우 아파라. 여기서 변신 한번. 안 깠으니까 뭐 반도 깔 수 있겠죠? 얼마든지. 여기서 팽치 한번 더. 사각기 한번 더 가야죠, 이렇게.
와, 이걸 이렇게 잡아서 시간을 끌어버리네. 다시 팽이치기 한 번 더. 벽으로 막아놨더니 이제 그냥 잡아버리네요. 아싸리 그냥. 참 어이없긴 한데. 팽이치기는 진리다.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들어갔죠 지금? 시원시원하게. 해보자. 이렇게 잡았으니까, 예, 이번에 알게 된 게 이제 그만 나와라, 그만 좀 질척거려. 예, 낙원 옷감 강화석. 특별한 아이템은 이번에도 없고, 예, 반복적이네요. 약간 레이드 쪽까지 가야 뭐가 나오네요. 액티브 스킬 장비 수리 1일 미션 완료. 예, 바로 다음으로 가면 되려고 했는데 또 마을이네요. 이번에는 또 어떻게 될라나. 아까 전에 오해를 샀었죠. 오해를 사가지고, 예, 용병단 마렉이었나? 마렉하고 관계가 좀 안 좋아졌는데 나아갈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상계에서 수색해라. 다녀올게. 조사해보겠습니다. 괜찮나? 기분이 이상하다. 잃어버린 것을 찾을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든다. 바닥이 떨리는 것 같지 않냐? 바닥이 무너진다. 사람이 떨어졌다. 누가 떨어졌나? 인원 체크해. 아이고, 누가 또 떨어졌네요. 무슨 일이 벌어지려고 또 사람이 떨어지고 그러나? 예, 발밑 땅 밑에서를 완수하라는데, 아, 이거네요. 갈라지는을 획득한 이후에 타이틀 갈라지는, 예, 조우의 날을 완료했다라고 하는데, 서로 돕는 힘, 이게 뭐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 써있죠? 타이틀은 자연스럽게 획득하게 됩니다 라고 하네요. 어차피 또 애매할 것 같으니까 빨리빨리 한번 더 해보고 30분 전에 되면 좋겠는데 말이죠. 약간의 제가 좀 중간 타임을 한번 쉬어야 돼가지고. 아이고, 여긴 또 어디래? 광산인가요? 땅 밑에서. 오야, 폼난다. 오야야야, 무너지네. 오야야야.
와우. 보스 같이 생겼네요. 얜 뭐라 봐야 되지? 걘데 메르가 딱 저런 모습이었는데? 감염된 메르인가? 입 생긴 거는 에일리언처럼 생겼는데 그 안에, 아, 입이 아니구나. 가슴에 눈이 달려있네. 감염된 요하드라. 와우, 이런 식으로 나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대충 훑었고, 뭐가 좀 자폭한 애죠, 아까 전에. 어우, 자폭. 아파라. 이렇게 먹어주고, 아우, 아파라. 아우, 야, 겁나 아프네, 여기서. 뭐 이렇게 너무 많이 아픈데요, 이거? 이거 못 깨나? 설마? 원래 이렇게 아팠나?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데, 지금? 제가 뭘 빼먹은 거 있나요? 뭘 더 해야 되나? 흑호가 아닌 것 같은데. 원래 이렇게 아팠나, 여기서? 오야, 여기는 제 힘으로 못 깨겠는데요, 이거? 심자에 갇혔네, 이게. 심자에 갇혀버렸네요, 이걸. 야, 씨. 이건 좀 인간적이지 않네. 어디서 때려야 된다거나 그런 기준이라도 있나? 여기? 여기 쪽이라고. 피가 달고는 있는데 변신도 길진 않은데. 저 피가 이렇게 갑자기 치열해졌지? 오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달아? 와, 야, 씨.
이제 변신도 풀릴 텐데 말이죠. 금방. 변신한 게 폐인 되겠는데 이거? 아, 뭘 자꾸 맞아. 이제 변신 풀렸죠? 변신 풀리면 예, 갑옷이 다 풀려버리는데.